예, 오늘 본문은 엘리야 선지자가 하나님 앞에 부름을 받아 승천하기 전 제자였던 엘리사가 끝까지 엘리야를 쫓아다닙니다. 엘리야는 자꾸 엘리사를 떨켜놓으려고 해요. 그런데 엘리사는 끝까지 떨어지지 않습니다. 끝까지 옆에 붙어서 정말로 이렇게 쫓아다니죠. 그 이유가 무엇이었나요? 그렇게 쫓아다닌 이유, 엘리야 선지자는 그렇게 떨치려고 해도 끝까지 놓치지 않고 쫓아다녔던 이유는 오늘 본문에 나오는 것이 바로 갑절의 능력, 당신의 그 영감보다 갑절의 능력이 내게 있기를 원하나이다, 이렇게 요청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지난주에도 우리가 가장 귀한 것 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었는데, 지난주에 말씀의 내용은 가장 귀하지 않은데, 어찌 보면 가장 귀하지 않은데 사람들이 가장 귀하게 여기고 살아가는 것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었어요. 카리스마라든지 맘모니즘이라든지, 그리고 자신의 어떤 이기적 신념, 개인적 신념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었는데, 오늘은 우리 사람들이 정말 중요한데 정말 중요한지를 모르고 놓치고 살아가는 것, 정말 지난주에는 중요하지 않은데 중요하게 여기고 살아가는 것, 이번에는 정말 중요한데 중요함을 놓치고 살아가는 것이 무엇인지 한번 우리가 함께 상고해보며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로 정말 중요한데 중요한 것을 놓치고 살아가는 것, 우리 예수님, 성자 예수님을 우리가 놓치고 살아갈 때가 참으로 많습니다. 우리가 찬양에도 102장이죠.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라고 우리가 찬양을 합니다. 이 세상 명예도, 이 세상 부귀도, 이 세상 행복도 주 예수와 바꿀 수 없네 라고 우리가 찬양을 합니다. 근데 정작 우리는 어떻습니까? 정말 행복보다 예수님이 중요하게 생각되어집니까? 정말 내가 정말 물질보다 하나님 예수님이 더 중요하다고 느껴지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우리가 말은 예수님이 귀하다고 얘기해요. 근데 실제 생활에서는 우리가 이것을 놓치고 살아가고 있다는 거죠.
정말 중요한데, 우리의 신앙 속에서 예수님이 빠져버리면 우리의 신앙은 어떻게 될까요? 물론 신앙은 약간의 신앙은 존재할 수 있지만 좀 우리가 세상 말로 이 빵 속에 뭐가 없는 것? 앙코가 없는, 정말 속에 가장 중요한 부분이 없는 그러한 신앙이 되어버릴 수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 신앙 속에 우리 신앙을 지탱하는 정말 중요한 요소는 예수님 그리고 십자가. 우리가 이 두 개를 놓치면 안 돼요. 우리는 늘 십자가를 생각하고 그 십자가를 마음에 담고 그 십자가를 또 우리가 지고 걸어가야 되는 거죠. 그 십자가는 누구 때문에 우리에게 존재되어집니까? 예수님 때문에 존재하게 되는 거예요. 예수님 십자가, 그리고 얻어지는 구원의 역사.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 인생 속에 구원을 얻기 위해서, 내가 정말로 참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 위해서 우리가 반드시 가지고 가야 될 것, 정말로 통과해야 될 것, 우리가 우리 마음속에 영원히 섬기며 살아가야 할 것, 할 분, 그것은 바로 뭡니까? 바로 예수님이시고, 그리고 중요한 것은 십자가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머릿속에 항상 기억해야 될 것, 마음속에 항상 기억해야 될 것, 내 신앙 속에서 항상 기억해야 될 것, 그것은 바로 예수님이시다라는 거죠. 가끔 이단 속에서는 우리 예수님에 대해서 뭐 이렇게 그냥 뭐 이렇게 우리가 뭐 신학적으로 따지면 인간이지 참 하나님은 아니시다라는 거 이렇게 얘기하는 측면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있어요. 근데 저는 그런 게 중요한 것은 아니라고 봐요. 우리가 그것은 그냥 세상 사람들이 주장하는 것이고 또 잘못된 사람들이 주장하는 것이고, 오늘 우리는 뭐야? 정말로 우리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것, 그리고 그분은 성자 예수님이시라는 것, 그리고 그분은 곧 하나님이시라는 것, 우리는 이것을 믿으면 돼요. 우리가 우리 신앙을 하는 데 있어서 여러 가지 학문들이 필요하긴 합니다만, 그러나 학문은 그냥 학문일 뿐 우리의 신앙이 잘못된 길로 걸어가지 않도록 우리를 이렇게 보충해주는 학문일 뿐이지, 우리는 그 학문에 치우치는 신앙을 가져서는 안 되고, 정말로 우리 성자 예수님, 우리가 성경 속에 나오시는 그 성자 예수님을 정말로 하나님의 아들로 믿고, 그리고 그분이 나의 정말로 구원자가 되시고 또 내가 그분으로 인하여 구원을 얻을 수 있다라는 이 소망을 갖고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신앙이 우리의 신앙의 뭐요? 가장 기초가 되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건물이 이렇게 있는데 건물에 기둥이 없으면 어때요? 건물에 기둥이 없으면 집이 세워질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세워지긴 세워지는데 부실공사가 되기 쉬워요. 그와 같이 바로 우리 예수님에 대한 신앙은 우리의 신앙에 있어서 이렇게 가장 중요한 골조 역할을 하고 있음을 우리는 기억하시고, 정말로 세상의 부귀도 좋고 세상의 명예도 좋고 세상의 행복도 좋지만 그보다 더 귀하신 예수님, 그분을 우리가 정말로 가장 귀하게 여기고 가장 귀중하게 내 마음속에 모시며 살아가는 그런 우리 신앙인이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해 드립니다.
아멘.
두 번째로 우리 신앙 속에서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 우리가 살아가면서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능력이라는 거예요. 오늘 엘리사가 정말 죽자 사자 그의 스승 엘리야를 쫓아다닌 이유 바로 뭐예요? 엘리야는 그 선생님의 어떤 배경을 본 것이 아닙니다. 그 선생님이 자기 스승이었던 그 엘리야가 가졌던 어떤 권력을 바라본 것이 아니었어요. 엘리야가 정말 세상 사람들에게 보였던 그 카리스마를 바라본 것이 아니었어요. 오직 그 엘리야 선지자를 통해서 나타나는 뭐? 하나님의 능력. 그 하나님의 능력을 바라본 거예요. 그래서 그는 뭐요? 다른 게 필요가 없었어요. 그는 그래서 그것만 쫓아다니며 그 하나님의 능력이 정말로 자신에게 정말 더 간절하게 더 많게 자기 속에 임할 수 있기를 소원했던 것을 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능력이 자기 속에 그렇게 정말로 많게 임하기를 원하는 것은 자신이 세상 속에서 어떤 권세를 누리기 위함도 아니요, 세상 속에 부귀를 취하려 함도 아니요, 오직 뭐요? 하나님의 능력이 세상 속에 임하는, 세상 속에 정말로 펼쳐지기를 원하는 그런 간절한 소망 때문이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요? 그렇기 때문에 엘리야 선지자는 엘리사에게 그 능력이 임하게 될 것을 약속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조건은 뭐요? 내가 하나님이 나를 너에게서 취하는 것을 볼 수 있을 때, 그러니까 마지막까지 뭐요? 그 간절함이 잃어버리지 말라는 거예요. 그 간절한 마음을 잃어버리지 말라는 거예요. 그 초심을 잃어버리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는 능력을 얻으면, 사람이 능력을 받으면 어때요? 초심을 잃어버리고 그 능력이 마치 내 것이냐 행세하며 살아갈 적이 참 많은 것을 보게 됩니다. 사도행전에 보면 마술사 시몬이라는 사람이 있었던 것을 봅니다. 이 사람도 하나님의 능력이 자기에게 임하기를 원했어요. 그런데 뭐라고 얘기해요? 그 능력을, 내가 돈을 줄 테니까 그 능력을 나에게 파십시오. 자, 이 마술사 시몬이 그 능력이 자기에게 임하기를 원했던 마음은 왜였을까요? 그 능력으로 더 많은 돈을, 더 많은 부를 취하고 싶기 때문이었어요. 그래서 그에게 뭐요? 오히려 그에게는 정말로 하나님의 저주가 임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이 내게 임하기를 원하는 마음은 내가 세상 속에서 부를 취하려 함도 아니요, 명예를 얻으려 함도 돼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오직 그 능력은 무엇을 위해서 쓰여져야 돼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쓰여져야만 한다라는 겁니다. 근데 요즘도 이렇게 보면 좀 가끔씩 마음이 아플 때 참 많은 것은 바로 뭐냐면 우리 신앙이 정말 정말 중요한 부분에서 많이 벗어나고 있는 그런 부분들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번에도 서울신대라는 곳에서 한 교수가 해임을 당했어요. 근데 이제 해임을 당한 이유는 뭐 정확하게는 제가 잘 모르는데 이제 그 창조론에 있어서 유신진화론이라는 것을 주장함으로 인해서 이렇게 좀 그 뭐랄까요, 그 성경에 위배된다. 성경에 위배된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교수직에서 해임을 당했는데, 이제 뭐 많은 분들이 이제 그 반발을 하고 있어요. 그 해임에 대한 잘못된 부분을 막 하고 이렇게 이제 서울신대에 막 항의하고 이제 이러고 있는데, 지금 이제 그 우리의 이게 교회에 대한 신앙을 보면 정말 중요한 신앙의 부분은 사라지고 이게 자꾸 학문에 대한 이야기만 이렇게 두드러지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마치 우리가 그 식당에 갔는데 내가 이제 횟집에 갔어요. 그럼 주 메뉴는 뭐여야 돼요? 회가 돼야 돼요. 그죠? 근데 회 나오기 전에 뭐가 나와요? 뭐가 먼저 나와요? 스키다시라는 것이 나오죠. 정말 중요한 것이 나오기 직전에 스키다시라고 이제 그 부메뉴, 부지 어떻게 보면 그 부가적인 욕지 어떤 것들이 많이 나와요. 자, 근데 이것만 풍성하게 줘요. 나중에 본 메뉴는 회는 얼마큼나? 이만큼 찌꺼리만큼 나와. 그러면 그게 의미가 있어요, 없어요? 의미가 없는 거예요. 회를 먹으러 왔으면 정말 중요한 것은 뭐예요? 회가 정말 잘 차려져 나와야 되는 거죠. 자, 우리 신앙 속에서 정말 중요한 것은 뭐냐? 정말로 우리 온전한 신앙, 그죠? 그리고 하나님의 능력, 이게 중요한 것이지, 뭐, 다른 것들이 많아봤자 무슨 소용이 있어요, 그죠? 우리를 개신교라고 얘기합니다. 개신교라는 이야기는 뭘까요? 개혁적인 신앙. 늘 새롭게 새롭게 자신의 삶을 개혁해가는 신앙이 바로 뭐냐면 개신교의 신앙이에요.
자, 그런데 우리의 신앙이 이렇게 정말 신앙의 부분, 우리의 신앙이 잘못되었으면 우리의 신앙을 이렇게 개혁해가는 것이 중요한 거예요. 그죠? 천주교가 막 신앙이 잘못되어 가니까 면죄부를 돈 받고 팔아서 이 면죄부 사면 너 지옥 갈 사람이 천국 간다. 이렇게 주장하는 그 잘못된 신앙을 반발해서 나온 것이 바로 우리의 신앙이 개신교인데, 자, 온전한 신앙을 갖자라는 게 개신교예요. 학문으로 온전해지자, 학문이 온전해지자라는 신앙이 아니라 내 신앙이 온전해지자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 요즘은 어때요? 신학은 많습니다. 근데 정작 중요한 온전한 신앙은 우리가 사라질 적이 참으로 많은 것을 보게 돼요. 오늘 우리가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정말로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능력, 이걸 우리가 가지고 살아갔으면 좋겠다라는 거죠. 우리가 학문도 필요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정말 중요한 것은 뭐냐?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능력을 가진 신앙. 그러니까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능력이에요. 학문으로부터 오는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능력, 성경으로부터 오는 능력이 중요한 것이지, 내가 학문을 가지고 내가 정말로 아무리 많은 학문을 가진다고 해서 그것이 내 신앙을 좋게 해주느냐? 결코 그것은 아니에요. 저희가 신학교 다닐 때 그런 얘기가 있었어요. 신학교 들어오기 전에는, 신학교 들어와서 1학년 때는 뭐? 목사. 신학교 2학년 되면, 신학교 2학년 되면 뭐? 장로. 신학교 3학년 되면 뭐? 뭐 좀 안수집사 정도. 그러면 4학년 되면 뭐? 평신도. 자, 물론 이것은 세상적인 관점에서 보는 기준이에요. 사실은 평신도가 신앙이 더 좋을 때가 많습니다. 더 순수하고 더 좋을 때가 많아요. 근데 이제 세상적인 사람들은 직급이 높으면 뭐도 좋다? 능력도 좋다고 생각하잖아요. 그죠? 자, 바로 이렇게 연수가 갈수록 신앙이 약해져 가는 거죠. 근데 정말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그런 어떤 세상적인 관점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정말 중요한 것은 뭐냐면 내 속에 순수한 신앙이 얼마나 남아있느냐. 세상적으로 바라보는 그 시각이 아니라 정말로 내가 그 순간순간 속에서 내가 얼마나 순수한 신앙을 잘 간직하고 있느냐가 정말 중요한 것이죠. 우리는 직급을 바라보면서 위치를 바라보면서 바라보는 신앙이 아니라 정말 내 속에 순수하게 다가오는 하나님의 능력이 얼마나 중요한가, 이것을 우리는 늘 체크하고 이것을 놓치지 않고 살아가야 돼요. 오늘 엘리사 선지자는 그것을 바라보며 살았습니다. 엘리사 선지자는요, 정말 늘 조롱받던 사람입니다. 그가 머리가 없어서 대머리였어요. 그래서 대머리라고 많은 아이들한테 놀림을 받고 그랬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그 놀림 때문에 정말 하나님께 기도해서 저 아이들을 정말로 죽여달라고 이렇게 할 정도로 그 놀림을 받았던 엘리사 선지자예요. 그가 정말 그렇게 놀림을 받고 살면서 때로는 그렇지 않은 그런 마음도 있었을 거 아니에요. 내가 하나님의 능력 받아서 저것들을 내가 눌러버리고 말 거야. 이런 우리 같으면 그럴 수도 있었어요. 그죠? 그러나 엘리사 선지자는 그런 마음이 아니라 그 능력을 통해서 더 하나님의 능력, 영광이 세상 속에 펼쳐지기를 바랬던 것을 보게 되면서 오늘 우리도 정말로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그 순수한 능력을 늘 사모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해 드립니다.
아멘.
마지막 세 번째로 우리가 정말 중요하게 여겨야 될 것은 정말로 스스로 존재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신앙을 우리가 가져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모세가 처음 하나님을 만났을 때, 그죠? 미디안 광야에서 가시덤불나무 속에서 정말 하나님을 만나잖아요. 그죠? 자, 그때 만날 때 모세가 하나님 앞에 묻습니다. 당신은 누구십니까? 내가 저 백성들에게 가서 당신을 무엇이라고, 누구라고 얘기해야 저 사람들이 믿을 수 있겠습니까? 라고 할 때 하나님이 모세에게 들려준 말씀이 바로 뭐야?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오늘 우리가 가져야 될 신앙은 바로 이 신앙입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사람에 의해서 만들어진 신이 아니다라는 거죠. 누구의 상상 속에 의해서 만들어진 존재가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가 대부분의 세상의 신들은 어떻게 만들어집니까?
세상의 환경 속에서 의해서 만들어지는 거예요. 우리가 그리스 신화에 보면 포세이돈은 무슨 신일까요? 바다의 신, 파도의 신. 파도가 막 치는 것을 보면서 아, 저게 신이 있을 거야. 그래서 그 이름을 뭐라고 해요? 포세이돈이라고 합니다. 가장 중요한 제우스. 제우스 신이 가장 중요하잖아요. 그렇죠? 제우스 신은 어떻게 만들어졌을까요? 하늘에서 번개가 칩니다. 제우스는 번개의 신이에요. 하늘에서 번개 친 거 보면서 와, 저거 신인가 봐. 그래서 뭐가 나와요? 제우스가 나와요. 우리나라의 도깨비. 우리나라 도깨비 신앙이 있었습니다. 도깨비는 뭘까요? 보면 이제 우리 오래된 나무 같은 데서 이렇게 이제 가끔씩 이렇게 뭐랄까요? 어떤 조건에 의해서 이게 불이 이렇게 발생하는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누가 불을 지르지 않는데도 오래된 나무 같은 데서 이렇게 불이 일어나는 그런 경우 있는데, 생뚱맞게 누가 불을 내지도 않았는데 막 나무에서 불이 붙는 거야. 그런 거 보면서 뭐야? 와, 저기 뭔가 있는 것 같아. 근데 뭐가 나와요? 네, 도깨비가 나와요. 자, 이렇게 모든 신들, 어떤 우리가 사람들의 그런 어떤 그런 신들은 뭐야? 그 어떤 자연 환경을 바라보면서 거기서 뭐야? 보여지는 어떤 그 현상들을 보면서 와, 저기 뭐가 있는 것 같아. 저기 뭐가 있는 것 같아. 예. 예. 뭐 우리 지금 밖에 바람 불잖아요, 그죠? 예, 바람 불면서 뭐, 예, 뭐가 신이 있는 것 같아서 하늘에서 바람의 신, 풍우의 신, 막 이렇게 만들어내잖아요, 그죠? 자, 그런데 오늘 우리 하나님은 어때요? 그렇게 만들어진 하나님이 아니라는 거예요. 누군가에 의해서 만들어진 하나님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 스스로, 자기 스스로 계신 하나님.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요, 스스로 계신 하나님이십니다. 그 스스로 계신 하나님은 인간에 의해서 평가되어질 하나님이 아니시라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여호와라 알고 있습니다. 그죠? 근데 여호와는 하나님의 이름이 아니에요. 여호와라는 뜻이 뭐예요? 스스로 있는 자라는 뜻입니다.
스스로 있는 자, 이게 하나님의 이름입니까? 아, 이름이 아니에요. 다만, 예, 세상 사람들이, 아, 그래도 뭔가 있어야, 뭔가 존재를, 어떻게 존재를 규명해야 믿을 수 있으니까 뭐요? 예, 나는 스스로 있는 자라고 말하니까 그것이 이스라엘 말로 뭐요? 뭐 여호와 또는 야훼, 예, 이렇게 뭐 야훼라고 하기도 하고 여호와라고, 어떻게 읽느냐에 따라서 야훼를 읽기도 하고 여호와를 읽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것이 하나님의 이름이 된 것이지 진짜 하나님의 이름은 아니에요. 하나님은 이름이 필요한 분이 아니시죠. 근데 사람들이 이름을 필요로 하니까 뭐요? 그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오늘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자기 스스로 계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뭐 인간의 학문적으로 신학적으로 조직 신학적으로 하나님은 이런 분, 이런 분, 이런 분, 자, 이렇게 평가할 하나님이 아니시라는 거예요. 물론 인간들에게 하나님에 대한 하나님을 이해시키기 위해서 그 학문이 그렇게 필요할 수는 있어요. 그러나 그 학문이 오늘 우리를 구원해 줄 수는 없어요. 한때 이런 일도 있었습니다. 중세시대에 그 신학자들이 이런 논의도 했었어요. 자, 우리 바늘이 있습니다. 바늘. 자, 바늘에 천사가 몇 명 올라앉아서 춤을 출 수 있을까? 몇 명 올라앉을 수 있을까요? 몇 명 올라앉을 수 있을까요? 아니, 바늘 위에 천사 몇 명이 올라앉아 있는 것이, 올라앉아서 춤을 출 수 있는 것이 뭐 중요해요? 그게 중요합니까? 전혀 중요하지 않아. 거기에 100명의 천사가 올라와서 춤을 춘다고 해서 그것이 우리를 구원해 줄 수 있어요? 구원 못해요. 근데 사람들은 그것에 대해서 논쟁을 합니다. 누가 맞고 누가 틀렸고. 오늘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정말로 하나님이 이렇다 저렇다 이 평가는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뭐 조직신학적으로 어떻고 뭐 영성적으로 어떻고 그렇게 하나님을 평가하는 것이, 평가해서 하나님은 이런 하나님이야 알려주는 게, 그렇게 해서 아는 하나님이 나를 구원해 줄 수 있을까요?
물론 내 신앙이 잘못된 길로 흘러가지 않도록 도와줄 수는 있지만 그 신앙이 나를 구원해 줄 수 없어요. 그냥 우리는 단순하게 하나님은 스스로 계신 하나님, 우리는 그 하나님을 믿어. 이게 중요한 신앙입니다. 예수님이 오시기 전까지 정말로 아브라함 때부터 쭉 동일하게 유지해온 신앙은 바로 뭡니까? 그 신앙 속에 조직신학적으로 무슨 신학적으로 하나님을 규명했습니까? 아니요. 그냥 여호와 하나님, 이분에 대한 신앙만을 가지고 살았던 거예요. 오늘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바로 뭐예요? 스스로 계신 그 하나님에 대한 신앙, 이 하나가 우리에게 중요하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오늘 우리는 정말 나의 신앙 속 가장 중요한 성자 예수님, 그리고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능력, 스스로 존재하시는 야훼 신앙, 이것을 간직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